아, 다음 주에 물방도 달라고 해야겠다.
5, 4, 3, 2, 1.
아, 내가 폰이어서 사거리가 안 나오네. 이렇게 지금 진영을 짜놓으면 어차피 브레스가 이쪽으로 와도 저쪽에서 유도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거든요. 님들 이쪽으로 오시면 안 돼. 밀리파티 저기 가셈. 님들 시작해지 절로 가시면 돼요. 이쪽 안쪽은 저희 위치. 자, 개판이긴 한데 해봅시다. 이쪽도 좀 개판이긴 한데 일단 붙여서 깔면은 어떻게 유효값이 나오거든요. 자, 모입시다. 3, 4파티 슬라임 피하면서 네모로 모입시다. 슬라임 피하면서 네모로 모입시다. 포탄 깔리고 브레스 가서 오른쪽으로 빠지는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곰사님 돌아올 준비. 돌아와. 폭탄 맞고. 자, 다시 폭탄 유도. 브레스 오른쪽으로 빠지고, 브레스 오른쪽으로 돌아오고, 한 개. 슬라임 잘 보시고, 브레스 오른쪽으로 빠지고, 아, 아무튼 빠져요. 넉백 준비. 돌아오고, 계속 갑니다. 힐러 죽을 때까지 계속 가면. 자, 한 개. 전부 돌아온 대로 전부 넣어줘요. 눈에 보이는 딜러. 들어봅시다. 약개생 올려주면 좋음. 사이패 때 힐러도 힐을 못함.
그 냄드 탱크 앞에 있는 거 좀 사줘요. 부탁드림. 제가 거기까지 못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엘림 신경 쓰지 마. 내가 할게. 그 근딜들 역삼에 있는 쫄 좀 빼주셈. 포크 인형. 가운데 쪽으로. 오, 엘림 나이스. 괜찮아, 내가 할게. 브레스만 봐. 타입해. 약재색이랑 생석 있으면 올려주시면 좋고. 야, 개지옥이네요. 저 안쪽으로 들어갑시다. 그 악치님, 님이 가는 길이 길이라고 생각할게요. 요번 페이지만 넘기면 킬각 나오거든요. 악치님 가고 싶은데 가세요. 탱 머리징 따라갈게요. 더 죽었군. 일단 맞고. 불바닥 간다도 상관없으니까 대상자 오른쪽 빠져요. 대상 오른쪽 빠지고. 오른쪽으로 와. 안티메이셜리. 2초, 1초 돌아와. 인형 어딨냐? 백년이 거의 다 처리했나 보네. 불바닥 위로 올라가. 대상자. 이휘라님 저기 불바닥 오케이. 그냥 쭉쭉쭉쭉 가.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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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한 개. 이거 조든 엘림 내가 잘못했어. 내가 나갔어야 돼. 자, 지뢰유도 하자.
조심해라.
어이구, 맞아 안 되는데. 죄송. 그래서 오른쪽으로 피투님 돌아오고. 자, 님들 킬각임. 물론 킬이 될지 모르겠어요. 건너가서 이제 알아서 각대음 거거든요.
여기서 지금 그 백년아 그거 이게 끝이거든? 여기서 인형 처리하지 마. 냄드만 빡딜해. 인형 처리하지 마. 냄드만 빡딜해. 나 너무 먼 거 같은데? 내 프레임이 힐러가 아무도 안 보이네. 브레스 이쪽 털면 안 돼. 백년아 무서우니까 인형을 좀 처리할까? 한 번 더 보게. 왠지 한 타임 더 볼 것 같은데? 그래서 알아서 피해야 돼. 지금쯤 되면 이제 알아서 피해야 돼. 물약 있으면 물약 먹고 님들 빡딜! 개생 올리고 죽지마! 열약 물약! 잡을 수 있어 님들! 화이팅 화이팅! <clears throat> 플로렌스 피만 없죠? 플로렌스 땡겨와 탱커들. 저거 광폭이다잉? 데미지 2배 증가. 예, 쉬워요 이거. 적응하는 게 문제가 있는 거지.